지금 처음으로 동지 팥죽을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집에 팥이 그 열, 많아가지고요. 계속 그 팥을 뭐 이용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어 여기 어 지방에 와가지고 살면서 보니까 어 팥죽이 동지 팥 동짓날 어 팥죽을 사러 가면 팥죽이 다 이렇게 떨어졌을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어 동짓날 이 팥죽을 <laughs> 일하는 거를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분쇄기로 가는 것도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고요. 딱딱해갖고 많이 불려놨어야 되나 봐요. 그리고 옹심이는 뭐 찹쌀이 없어서 그냥 안 하려고요. 그리고 이제 나중에 달게 단팥죽식으로 먹어도 되고 여기다가 저 국수 말아가지고 팥칼국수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이 국물에다가. 뭐 그래서 그냥 믹서기가 분쇄기가 아니었다 보니까 이렇게 잘 안 갈아져 갖고 그냥 요 정도 갈아서 지금 그냥 스프 끓이듯이 한번 해보고 있는데 맛은 뭐 괜찮은 것 같으네요. 소금 조금 계속 자기가 간을 맞춰가면서 소금을 좀 넣고요. 맨 나중에 어 이제 그 단팥죽으로 먹고 싶으면 이제 단 거를 설탕을 넣으면 되겠죠. 음, 그리고 계피가루도 좀 넣었어요. 맛은 괜찮네요. 계속 이렇게 졸이고 있습니다.